자, 요즘 환경에 대한 관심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를 알리기 위한 특별한 행사가 열리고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이제 어제 십일월 일일부터 오는 사일까지 서울 강남구 코엑스에서 이천십칠 대한민국 친환경 대전이 펼쳐지게 되는데요.
네.
우리가 친환경이라고 할 때는 주로 친환경 제품을 많이 떠올리잖아요.
네네.
근데 친환경의 이제 카테고리를 보면 상당히 이제 세분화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대한민국 친환경 대전을 가보면은 친환경 제품도 있고요. 친환경 기술도 선보이고 친환경 서비스까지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한데 묶어놓은 그런 박람회가 될 텐데 올해 주제는 건강하고 안전한 착한 친환경 이제 소비 페스티벌이라는 주제를 잡았었습니다.
음.
그래서 뭐 박람회도 있고요.
네.
강의, 컨퍼런스, 세미나도 준비해 놓고 있고 친환경 건축 등 같은 것들의 이제 모습도 있어서 다양한 볼거리 또 알거리까지도 함께 제공한다고 합니다.
어. 네네.
네, 다가올 미래를 위해서 꼭 관심을 가져야 할 분야가 아닐까 싶은데요. 또 다양한 프로그램도 준비돼 있다면서요?
네, 크게 네 가지로 이 대한민국 친환경대전 프로그램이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가 안전하고 이제 똑똑한 소비, 똑똑한 친환경 소비겠죠. 어떻게 하면 나는 친환경스럽게 소비를 할 수 있을까?
음.
여기에 대해서 이제 환경 마크 인증 제품을 확인하고 그런 기업 제품들을 확인하는 그런 순서가 있고요.
네.
또 하나 착한 소비를 위해서 어떻게 하는 이제 개발되어 있는 저런 제품들을 또 하나 만나볼 수 있는 그런 코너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친환경 생활의 지혜란인데요. 쉽게 말해서 우리 생활 속에서 우리도 쉽게 친환경에 소비를 할 수 있다,
음. 음. 네네.
어.
친환경을 실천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물범이와 함께하는 그린카드관도 있고, 저는 좀 주목하는 게 혼자서도 할 수 있는 친환경 셀프 인테리어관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음.
어.
어떻게 하면 인테리어를 이렇게 친환경스럽게 할 수 있는지 노하우도 공개한다라고 하니까 이것도 직접 가셔서 확인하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세 번째는 지속 가능한 환경. 이건 약간 좀 이제 무거운 주제지만은 또 중요한 주제이기도 한데요.
음.
우리가 친환경 에너지 있지 않습니까?
네.
친환경 에너지는 또 어떻게 개발되고 어떤 것이고, 또 미세먼지 문제가 최근에 아주 불거지고 있는데 친환경으로 이런 미세먼지를 어떻게 해결하고 또 미세먼지였을 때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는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는 이제 그런 관도 준비가 됐습니다.
음. 어. 음.
마지막은 몸으로 보고 느끼는 친환경 생활관인데 쉽게 말해서 체험 프로그램이다, 이렇게
네.
아, 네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친환경 방탈출도 있고 친환경 패션쇼도, 패션쇼도 준비가 돼 있으니까 뭐 아이들이 굉장히 이제 즐겨서 이 친환경에 대한 개념 잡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 같습니다.
음. 네네. 친환경이라고 하니까 좀 어렵고 복잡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생활에 밀접한 그리고 실천할 만한 것들이 참 많다 이런 생각이
네네.
네.
드네요. 또 다른 프로그램이 있습니까?
일단은, 어, 친환경을 좀 구체적으로 개념 정립을 위해서 이번 행사에는 다양한 강의 또 세미나를 또 준비를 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렇게 컨퍼런스 강의를 좀 듣고 세미나를 한 번 듣고 이 직접적으로 이 들어가시면은 더 친환경에 대한 개념을 잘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네. 네.
네, 정말 즐겁게 놀면서도 환경 보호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는 정말 소중한 시간이 될 것 같은데요.
이천십칠 대한민국 친환경 대전은 오늘 토요일까지 코엑스에서 열린다고 하니까요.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